자, 요번 패치로 새로 나온 스턴 라이플이라는 총이죠. 30발짜리고 요게 일단 특징이 재장전 시간에 축적된 전기 에너지를 방출하여 전방의 적을 공격한다고 하는데, 장전하는 동안 레이저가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스턴 그게 나올 것 같아요. 장전하는 동안. 근데 축적된이라니까 뭔가 좀 에너지가 약간 있겠죠. 에너지 같은 게. 자, 들어가서 확인해 봅시다. 제가 또 VVIP를 찍었기 때문에, 예, 제 아이디로 이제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소리가, 잠시만요. 다들 감염되시고, 소리가 좀, 자, 지지직 소리 들리시죠? 지금 여기 보면은 님들아, 지금 게이지 차는 거 보여요? 총에? 지금 게이지 다 차가지고 엄청 찌지직거리잖아. 소리가 좀 큰데요? 사플에 좀 방해될 정도로 소리가 좀 큽니다. 지직 소리가. 지직 소리 꽤 커요. 자, 일단은 30발 일단 그냥 한번 쏴볼게요. 자, 계란사 해볼게요. 계란사. 반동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아요. 반동 이렇게 딱 삼각형으로 딱 되는데 그렇게 반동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이번에 서서 계란사. 그냥 삼각형 그리는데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뭐야? 게이지 다 썼는데? 님들, 아, 제 마우스 안 보이죠? 이거 전기를 이게 장전하면은 저절로 게이지가 빠지네. 앞에 좀비 없어도. 그러면은 이거 장전을 막으면 좀 손해인 것 같은데요? 이거 장전 한번 하니까 게이지 다 빠지네. 게이지 다 빠지네. 소리 이거 타르 소리다. 맞다. 타르 소리. 타르 소리 나요. 이러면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잠깐만요. 타르 소리 나는데, 자, 일단은 레이저부터 볼게요. 데미지보다 일단 레이저부터. 뭐야 이거? 잠깐만 님들아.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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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뭔 느낌인지 감 잡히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뭐야 이거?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다시 다시. 이거 삑삑삑 하니까 여기 그 방전된 듯이 그 뭐냐, 보이시죠? 게이지 차오르고, 이게 게이지는 시간이 지나면 차는지 총 개난사 하면 차나? 뭐죠 이거? 아, 개난사 한다고 차는 게 아니네. 그리고 장전하면 저절로 빠져요. 좀비 없어도. 뭐야, 너무 빨리 빠지는데 이거? 게이지 너무 빨리 빠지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너무 빨리 빠지는데요? 아, 잠깐만, 게이지 다 차는데 시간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게이지를 채우려면 총을 쏘면 안 돼. 총 쏘면 장전을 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조금 정말 이번에 전기 데미지를 한번 볼게요. 데미지를 보는데 전기 딜부터 볼게요. 전기 딜부터. 좀 이상한데 이거? 전기 좀, 잠깐만, 이거, 아, 범위부터 볼까? 잠깐만요. 범위 대충 한번 볼게요. 여기서 스틱 맞는지 조금만 돌. 잠깐만, 왜 이렇게, 구조, 범위가 이 정도, 아까 범위, 가니메드로 범위 보셨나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범위가 딱 이 정도, 딱 이 정도. 시야 안에는 확실하게 들어와야지 맞는 것 같아요, 전기가. 이번에는 전기들 좀 보겠습니다. 꽉 채우고 볼게요, 꽉 채우고. 아, 근데 이거 딱 타르 소리라 이거 넉백도, 어우야, 잠깐. 아, 야, 무의식적으로 장전 누르면 이게 참 264씩 달거든요? 아마 헤드 판정은 없을 것 같아요. 확살 한번 켜볼게요. 확살 되는지도 도중에 한번 켤게요. 264씩 확살 키면 확살 적용, 확살 적용, 아, 님 아머 다 빠졌죠? 확살 적용 안 되는 것 같아요. 378이 아머 떨어진 것 같은데. 자, 다시 전기질. 오케이, 아머 다 빠졌대. 맞아. 확살딜 안 돼요. 지금 전기 보이시죠? 전기딜이 378씩 꾸준히 단다는 거는 그렇게 막 따가워 보이진 않은데 분노 오르나요? 분노 올라요? 잠깐만. 분노 안 오르는 것 같아요. 예, 분노 안 오르는 것 같고 200 몇씩 꾸준하게, 아, 올라요? 분노 오름? 아, 별론데 그러면. 잠깐만요. 요게 그러면은 이 게이지가 다른 총기에서 다른 총기로, 그러니까 다른 총기 들고 있어도 저절로 찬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 요번에는 아까 그 스팅핑거 전기들 270 몇이었나 이거 봤으니까 잠깐만 이번에 그 소좀님 여기 서주세요. 소좀님 여기. 오케이. 그 다음에 전기들 보면서 그냥 이렇게 돌리면서 데미지 볼게요. 오케이, 확인. 자, 245 스팅, 스팅 245. 소좀 196. 잠깐만. 간이 헤비 와주세요. 스팅 200 몇이었죠? 소좀 195, 스팅 240 몇? 45? 그랬나? 자, 오케이. 자, 간이부터 갈게요, 일단은. 자, 간이 가고. 오케이. 볼게요. 간이 보겠습니다. 간이 114. 헤비 81. 요게 확실히 딱 방어율 비례해서 딱 데미지 들어가는 것 같은데, 가니메데랑 스탬퍼랑 제가 알기로는 같은 걸로 알고 있으니까 스탬퍼도 110 몇씩 달 거예요. 예. 헤비가 방어력이 제일 세니까 헤비 81, 간이 110 몇, 그 다음에 소좀 195, 그 다음에 제일 많은 스팅이 220 몇, 240 몇, 아까 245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답니다. 전기딜은 고정딜이니까, 그리고 확인사살 안 된다는 점. 범위 꽤 돼요. 범위 꽤 됩니다. 리치 한번 볼게요. 범위가 꽤 되네, 이게. 잠깐만. 범위가 꽤 되네, 이게, 여러분들. 범위가 딱 요 정도, 아까 스팅 요 정도 단 거 보이셨죠? 범위가 딱 요 정도 된다, 범위가. Reach는 요 정도 되고, 요 정도 딱 요렇게 맞는 것 같아요. 그 시야 안에 들어오는 선에서 요렇게 딱 이제 스팅, 간이 이렇게 소좀까지 정도 순으로. 그렇지. 딱 이렇게 범위 안에서, 내 시야 범위 안에서 이렇게 맞는 것 같고, 요번에는 좀 늦었지만 전기 데미지 빠르게 봤으니까 이제는 A모드 데미지 보겠습니다. 스팅님 구석 보고. 요번에 좀 늦었지만 여러분들 A모드 볼게요. A모드. 타르라는데 데미지, 타르 소리였는데 데미지 보고 넉백도 보겠습니다. 경직이랑. 자, 스팅 헤드 4130, 455 헤드, 455? 455면은 확인사살 키고 30발을 난사할 시 스팅 핑거한테 13,000 정도 단다는 소리인데, 자, 헤드 455, 가슴 203, 배 237, 다리 203. 자, 다음 소좀. 소좀 헤드. 소좀 헤드 364. 364, 배, 가슴 151, 배 189, 배 189, 다리 162. 자, 오케이. 다음 라운드 가니비 볼게요. 요번에 가니메드 헤드 197, 가슴 82, 배 102, 다리 88, 가슴 82, 다리 88, 배 102, 헤드 197. 다음 헤비. 봐봐요. 지금 장전할 때 범위 안 되니까 안 맞았죠. 오케이. 헤드 151, 가슴 46, 배 79, 다리 67. 헤드 151, 가슴 46, 배 79, 다리 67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댐지 다 봤고, 요번에는 A, B 모드, A 모드, 그리고 전기 모드, 경직이랑 넉백 좀 보겠습니다. 스팅님, 경직 넉백 볼게요. 자, 일단은 A 모드부터 보겠습니다. 오우, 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움직여져요? 전기 상태에서 안 움직여지시나요? 오케이, 안 움직여져서 다시 한번 움직이고 있어봐요. 움직이고 있어봐요, 한번. 자, 아예 제자리 고정이에요. 요렇게. 자, 요번엔 A모드 경직. A모드 경직이 꽤 있어 보여요. 꽤 있어 보이는데, 요게 딜이 좀 되네, 전기딜이, 여러분들. 전기딜이 좀 되네. 전기딜이 좀 된다. 요거의 하나 단점은 이게 분노가 안 차면은 괜찮은 총이에요. 하지만은 분노가 안 차기 때문에 경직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렇게 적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게 연사기 때문에 제자리 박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전기 박히면은 일단은 꼼짝을 못해요. 장전 동안은. 꼼짝 못하고 넉백도 약간 있어 보여. 이번에는 그 타르처럼 넉백이 없죠. 아까 넉백 없구나. 오케이, 일단은 그냥 쏴볼게요. 타르 소리인데 넉백은 없어요. 예, 타르 소리인데 넉백은 없습니다. 자, 이번에 간이 돌진 써서 그 전기 씹는지 볼게요. 돌진 쓰면 내가 장전할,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온다, 여러분들. 간이 돌진 그대로 온다. 간이 돌진 그대로 오네요. 예. 간이 돌진한테는 먹히는 게 없고, 경직은 꽤 있어 보여요. 근데 넉백은 없고, 이게 쏘다가, 이게 어떻게 보면 딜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쏘면서. 이게 이렇게 쏘다가, 천천히 쏘다가 전기가 얼마나 차는지. 전기가 찰 시간이 되나? 전기가 이게 한 번 장전할 때 거의 다 쓰고, 이렇게 총 쏘면서, 이렇게 천천히 쏘면서 좀 빨리빨리 차줘야 되는데, 빨리 차진 않네요. 이런 식으로 시간 끌다가 장전하고, 이게 전기를 좀 된다. 이게 좀 충전이 좀 느린 게 조금 아깝네. 충전이 느린 게. 충전이 느린 게 좀 아까워. 근데 아까 그 스팅핑거한테 헤드가 500 달았는데, 그 데미지면은 뭔 총이랑 비슷하지? 헤드 500이면은?
저도 신규 총김에 약간 좀, 이 총의 가능성, 약간 좀 포장, 약간 이 총의 가능성을 보고 좀 리뷰를 많이 하는데, 그렇게 막 좋진 않습니다. 그렇게 포장하기는 조금 오버하지 않나. 전기 자체는 좀 괜찮긴 한 것 같은데, 그렇게 막 엄청난 효율을 주는 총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일단 당나 A모드랑 비교를 해볼게요. 당나 A모드보다는 셉니다. 당나 A모드보단. 당나 A모드보단 댐지가 세요. 예. 어떻게 보면 희소식이죠. 딱 당나 A모드 느낌. B모드랑은 비교가 안 될 거야, 아마. 왜 벙버부터 들리죠, 이거나? 왜 벙버부터야, 이거, 씨. 어쨌거나. 자, B모드. B모드랑은 확실히 비교가 안 되긴 하는데, 어차피 그 연사에다가 전기들이 있으니까. 근데 전기들이 저는 좀 마음에 들어요. 전기들 쭉쭉 차는 거 보이셨죠? 3, 4천 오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전기들 자체는. 전기 빼면 볼 게 없어요, 일단 전기 빼면은. 전기 빼면 볼 게 없는데, 그 전기, 이 게이지가 별로라는 거지. 전기 이게 쭉 장전 동안 4천, 5천, 6천, 어우, 야. 전기들 7천 정도 달았는데, 전기들은 괜찮아. 이 전기 자체는 되게 마음에 듭니다. 요거 좀 자극적이게, 좀 위험위험하게, 좀 위태롭게 이용을 하면은, 위태롭게 운영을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장전할 때 동안 전기들이 장난 없어요. 예, 전기들 좋습니다. 전기들 좋은데, 게이지가 잘 안 차, 게이지가. 요거는, 저는 어차피 VVIP를 얻었으니까, 얻은 김에 조금 재밌게 즐길 수 있지, 그렇게 막, 제 생각에는 꽁도끼에서 뽑으면 아싸 할 정도지, 현질을 한 6만 7만 원에서 뽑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이 총은. 현질 6만 7만 원 할 정도의 성능은 아닌 것 같아. 전기가 확살이 또 안 되잖아, 전기가. 전기가 확살이 안 돼, 전기가 확살이. 다크나이트 팔라딘 쓰는 유저분들은 요 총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당나보다는. 예. 그거는 제가 확언할 수 있어요. 당나보단 좋다. 그런 느낌? 딱 당나보단 좋다. 당나보단 좋아. 당나보단. 이건 내가 확실히 말할 수 있어. 당나보단 좋아요. 예. 전기들이 준수한 게 딱 그냥 당나보단 좋고, 이거 딱 랜덤 무기 할 때 이것 때문에 아싸 하고 소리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랜덤 무기 할 때 요거 나온다. 그럼 아싸 하고 소리칠 수 있을 정도? 딱 그 정도? 예, 딱 그 정도네. 한번 리뷰 딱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